먼지로 뒤덮인 다락방, 손자는 할아버지의 낡은 군복을 발견합니다. 희미해진 군번줄과 퇴색한 흑백 사진들 사이로 한국전쟁 당시의 수첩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종이 사이로 흘러내린 잉크는 마치 피처럼 어두웠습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, 추위가 살을 에는 밤. 할아버지의 흔적을 처음 마주한 손자의 손가락이 떨립니다. 그날부터 그는 알 수 없는 과거를 품은 채 여정을 시작합니다. 할아버지의 전우를 전우를 찾아 폐허가 된 마을을 걷습니다. 부서진 담벼락에는 아직도 총알 자국이 선명합니다. 노인들의 기억은 전쟁의 상처로 조각났지만 그분은 용감했소라는 말 한마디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. 훼손된 명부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할아버지의 이름. 비에 젖어 번진 글씨처럼 진실은 점점 흐려지기만 합니다. 손자는 더듬더듬 기억의 실타래를 풀어갑니다. 전우의 증언을 따라 찾은 그곳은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서 있던 전장이었습니다. 발 아래 녹슨 탄피들이 차가운 진실을 외칩니다. 비에 젖은 흙은 아직도 전쟁의 냄새를 품고 있는 듯합니다. 할아버지, 여기서 무엇을 보셨을까? 허공에 묻는 질문은 바람에 흩어집니다. 손자는 무릎을 꿇고 할아버지의 군번줄을 꼭 쥔 채 침묵으로 아픔을 나눕니다. 할아버지의 묘비 앞에 꽃을 놓습니다. 비로 인해 번진 묘비명은 오히려 더욱 선명해 보입니다. 당신의 희생이 오늘의 평화를 만들었습니다. 손자는 가족 앨범 속 젊은 할아버지의 미소를 바라봅니다. 전쟁은 그를 앗아갔지만 용기의 유전자는 손자의 혈관에 흐르고 있습니다. 이제 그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기록하며 잊혀진 역사의 한 페이지를 되살립니다.